예, 아따, 역시 오늘도 막 비 맞으면서, 예, 그런 도중에 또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데 여기는 절벽입니다. 바로 위에 보이다시피 이 완전 절벽입니다. 여기 사람이 내려오지는 못합니다. 요 밑으로 사람이 다니는데 그래도 이 사람 다니는 길 밑에 쪽으로 요 보시면은, 야, 이 한번 쌍태가 막 어마어마하게 큽니다. 와, 다 좋다 좋아. 밑에 뭐 있는 거 한번 확인 한번 해보고. 아, 안에는 요 썩업 있네. 자, 일단 한번 따보겠습니다. 우와, 우와, 우와. 자, 아, 이 노래기가, 아, 이 한번 보십시오. 정말 좋다. 이 사이즈 한번 보십시오. 팔이 안 잡힙니다. 예. 야, 또 오늘 또 뭐 이런 걸 하나 구경했습니다. 또 오늘 막 힘이 바짝바짝 납니다. 자, 이동해 보겠습니다. 야, 이 보십시오. 노란 이 망토버섯이 이렇게 큽니다. 와, 따. 이 한번 보십시오. 야, 또 드레스를 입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 뭐, 이 초파리 같은 벌레들이 상당히 많습니다. 야, 정말 큽니다. 이 뭐, 대가, 자, 한 줌 되겠습니다. 야, 또. 야, 오늘 또 우중산행입니다. 오늘 능이 보는 그날까지 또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. 예, 안녕하십니까. 예, 피싱킹TV입니다. 오늘은, 예, 10월 7일입니다. 오늘 비가 또 쪼록쪼록 내리고 있습니다. 오늘 추석 다음 날인데, 야, 친구랑 비 오는데 이 뭐 능이 구경을 한번 못했다고 해서 요 또 좀 높은 산으로 올라왔습니다. 예, 이제 저희가 사는 요 서부 경남 쪽에도 그리 높지 않은 낮은 산에도 송이 소식이 이제 살 들리기 시작합니다. 이제 아마 곧 송이들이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. 야, 조금 전에 또 노란 망토버섯 이거 밑에서 큰 걸 찍었는데, 야, 요게는 뭐 나오는 사이즈가 다 상당히 큽니다.
오늘도 부지런히, 예, 요 친구랑 둘이서 발품을 팔아서 한번 능이 구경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오늘도 보이라는 능이는 안 보이고 요렇게 잡사리가 요렇게 뭐 상태는 그렇게 썩 좋지는 못합니다. 여기 하고 이 보십시오. 자, 야, 이 쌀이가 맛있는 쌀입니다. 이게 또 옆에 쭉 하에 나와 있습니다. 이 몇 개. 요 맛있는 쌀이가 돼가지고 요거는 몇 개 채취해 가겠습니다. 자, 여기 사고 또 여기 보십시오. 여기 하고 또 요 나무 밑에 위에 쭉 이렇게 위에로 지금 나와 있습니다. 여기 나무 밑에도 나와 있고, 예, 요거 몇 개 채취해 가지고 오늘도 뭐 또 능이를 못 따면은 여기라도 조금 주위에 지인분들 좀 갈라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아따, 밭대기가 워낙 좋아하니까 이게 보니까 사람들이 막 정말 안 다닌 데 없이 다닌 것 같습니다. 예. 한번 따보겠습니다. 예. 자, 보십시오. 이것도 잡사리, 맛있는 쌀이, 예, 이만큼 땄습니다. 자, 또 이동해 보겠습니다. 예, 아따, 역시 오늘도 막 비 맞으면서, 예, 그런 도중에 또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데 여기는 절벽입니다. 바로 위에 보이다시피 이 완전 절벽입니다. 여기 사람이 내려오지는 못합니다. 요 밑으로 사람이 다니는데 그래도 이 사람 다닌 길 밑에 쪽으로 요 보시면은, 야, 이 한번 쌍태가 막 어마어마하게 큽니다. 와, 다 좋다 좋아. 밑에 뭐 있는 거 한번 확인 한번 해보고. 아, 안에는 요 썩업 있네. 자, 한번. 자, 일단 한번 따보겠습니다. 우와, 우와, 우와. 자, 아, 이 노래기가, 아, 이 한번 보십시오. 와, 이 또 인증사진 제 얼굴하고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 제가 요 비를 맞아가지고 지금 몰골 많이 아닌데 그래도 한번 또 제 얼굴하고 비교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따, 올해 딴 거 중에는 사이즈가 최고 큽니다. 자, 한번 보십시오. 제 얼굴보다 훨씬 큽니다. 이야, 딱 비 맞고 완전 물에 빠진 생쥐꼴 해가지고 그래도 이렇게 오늘도 뭐 이 한 개 땄습니다. 아따, 묵직합니다. 이 뭐 거진 한 뭐 1kg 가까이 나올 것 같습니다. 아따, 야따, 향도 좋고 좋다. 아, 보십시오. 정말 좋다. 이 사이즈 한번 보십시오. 팔에 안 잡힙니다. 예. 야, 또 오늘 또 뭐 이런 걸 하나 구경했습니다. 또 오늘 뭐 힘이 바짝바짝 납니다. 자, 이동해 보겠습니다. 예, 또 조금 전에 찾은 데에서 뭐 한 30m 정도 이동했는데 여기는 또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데 또 이걸 못 보고 갔습니다. 야, 이 한번 보십시오. 사이즈 뭐 한번 보십시오. 사이즈. 와, 딱 좋다. 이 상태는 별로 안 좋은데 사이즈 한번 보십시오. 예, 벌써 두 개째. 야, 오늘 좋습니다. 요 밑에 또 요 같이 온 친구가 하나 더 있다 하는데, 예, 그것도 빨리 찍으러 내려가 보겠습니다. 요 같이 온 친구가 요 봤습니다. 요 한번 보십시오. 아, 나 지금 포복을 해서 가는데 여기 두 개, 또 하나는 그 두 개네 또 있나? 딴 데. 자, 또 이 두 개. 자, 요 우리 친구 채취하는 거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채취. 자, 채취 한번 해보죠. 예, 아, 다 좋다. 밑에 떨어져 있는데 밑에 그것도 확실히.
이야. 새끼, 새끼, 이거 마. 와, 도사이.
어따, 저, 소. 자, 좋다. 야, 좋습니다. 요도 제가 딴 거는 요 한번 보시죠. 야, 따 좋다. 자, 오늘 요 주위로 또 유심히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
이렇게 좀 살펴보고.
자, 아, 오늘 미끄러지고 막 그래 해도 좋습니다. 지금 뭐 아이고, 오늘 뭐 오늘 한 개라도 못 볼 줄 알았는데 또 이 보십시오. 요 사람들 밟고 다니는 길입니다. 이 사람들 밟고 다니는 길에 요렇게 또 능이가 나와 있습니다. 방금 요 친구 영상 찍고 그 바로 옆입니다. 또 한 개 저거 또 손맛 보겠습니다. 예, 상태는 별로 안 좋습니다. 요거는 놔둬버리고, 요거는 놔두고, 요렇게 놔두고. 자, 또 좋습니다. 자, 구순 요것도 가져가라. 하나,
어딜 살고.
요, 니 자리 땄다.
아, 또 그걸 눈 보이더라고. 흩어봐도 안 보이더만.
그게 기술입니다. 자, 또 킵하고 이동해 보겠습니다.
야, 또 보니까 이렇게 뭐 푸른 끈적버섯이 이 한번 보십시오. 와, 또 이렇게 줄로 지어 나와 있습니다. 예, 무대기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아따, 완전 막 지금 비에 흠뻑 젖은 생쥐꼴로 해가지고 지금 산에서 몇 번 군불지고 이 제 바지 한번 보십시오. 그러니까 와, 이 한번 보십시오. 와, 이 또 길입니다. 야, 자,
못 봤노? 이렇게 한다니까.
야, 요 친구 지나가면서 못 보고 또 오면서 이렇게 찾았습니다.
아,
야, 요게 또 한 무더기 하고, 자, 따보이소, 저 위에. 또, 야, 밑에 요게
그 한 건 더 있어. 아, 그걸 어찌 못 봤노?
또 요 한 뭉디 더 있습니다. 요거.
하나, 있어.
자, 위에 가서 한번 따봐라. 한번. 자, 그리고 요리 딱 보이고 해가 한번 따보이소. 딱 좋다. 뚝뚝한다. 자, 요 밑에 있는 건 또 제가 한번 채취해 보겠습니다. 요거는 상태가 그렇게 뭐 썩 좋지는 않은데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.
아니, 아까 그걸 어떻게 그걸 못 봤노?
자, 또 요렇게 두 개 채취했습니다.
오늘 바꿔했다.
열어. 자, 요 친구 발견한 게 친구 다 주고 집에 가서 백수 한 끓이 묵게.
아,
자, 역시 우리는 뭐 까만 봉지입니다. 까만 봉지, 까만 봉다리, 일명 까만 봉다리. 예. 여기서 와 요리 지나갔는데 그걸 못 보고 지나갔지.
그러니까,
자, 다시 한번 더 주위에 수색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, 아이고, 이 뭐 적지만은 방금 딴데 옆에서 이렇게 이제 또 생을 마감하는 또 너희가 하나 보여줍니다. 이 다른 데로 내려가려다가 또 제가 요 주위에 유심 찾아보라고 해서 해놔니까 요 또 요렇게 하나 발견했습니다. 자, 또 이동하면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
자, 또 이동 중에 저도 또 하나 봤습니다. 뭐 그리 크진 않고 조금 괜찮은 사이즈인데, 야, 이게 군데군데 이렇게 한 개씩 한 개씩 나와 있습니다. 예. 그래도 여기는 다른 사람들이 손을 그렇게 많이 안 탄 것 같습니다. 이 지금 비를 맞아 가지고, 예, 나이도 많이 먹은 것 같고, 예, 야, 향은 좋습니다. 예, 또 이거 킵하고 또 이동해 보겠습니다. 야, 또 오늘 뭐 이 한 자리에서 그래도 둘이서 어묵 좀 많이 봤습니다. 예, 자, 킵하고 또 이동해 보겠습니다. 자, 또 능이 찾아 산만리 중에 이렇게 또 영지버섯이 이렇게 예쁘게 또 하나 올라와 있습니다. 오늘 4개째 보는 연지버섯입니다. 아따, 이 주위에도 잘하면 능이가 조금 나와 있을 것도 같은데, 아, 비가 와나니까 완전 보색을 띠고 있으니까 낙엽색이나 비슷하니까 이 표가 안 납니다. 예, 그래도 오늘 그 와중에 우리는 뭐 이삭 죽기에 이 정도면은 뭐 거진 성공한 것 같습니다. 뭐 얼굴도 못 보고 간 사람들이 많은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뭐 그래도 몇 개씩 땄으니까. 예. 자, 좋습니다. 또 이동해 보겠습니다. 요 또 친구는 위에서 요리 또 수식하고 있습니다. 야, 또 이렇게 이동 중에, 예, 이제 살살 다른 쪽으로 하산하는 중에 또 이렇게 잘 보십시오. 이야, 좋다. 그 상태 요거는 괜찮아 보입니다. 예, 아따, 정말 힘이 납니다. 뭐 또 요걸 한번 채취해 보겠습니다. 예, 또 이 저희 채널 시청하시는 우리 시청자님들도, 예, 대리 만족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좋다. 예, 자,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, 예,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이 보십시오. 요렇게 두 개. 이제 거진 뭐 끝인 것 같습니다. 능이도 보니까 이제 새로 올라오는 그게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.
자, 또 어떻게 가다가 또 이 제 눈에 하나 띄어가지고 이게 요 위쪽으로 이제 살살 찾으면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. 좋다. 아, 또 방금 딴 데 약 한 3m 밑입니다. 또 요렇게 요 보십시오. 상태 준수한 게 또 하나가 보여줍니다.
그러면, 씨,
아따, 좋다. 이게가 지금 비 오면 물이 내려가는 자리입니다. 물 내려가는 자리에 요 바위가 앞에 막고 있어서 바위 밑에 이렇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예, 손맛 한번 봐보겠습니다. 아이고, 이 뿌리는 그리 안 깊습니다. 예, 짤막합니다, 뿌리는. 아따, 사이즈 뭐 이 정도면 준수하게 괜찮습니다. Good입니다. 또 한번 이동하면서 또 찾아보겠습니다. 야, 아직 점심도 안 먹었는데 배가 그리 고픈 줄을 모르겠습니다. 이렇게 재미가 납니다, 오늘 산행도. 야, 또 이동하면서 또 이렇게 봤습니다. 정말 좋은 눈, 이 안 보입시오. 자, 여기 보고 또 옆으로 눈을 살 돌리니까, 아이고, 아이고, 아따, 미끄럽다. 이거 한번 보십시오. 여기 두 개, 또 여기 낙엽 밑에 여기 두 개. 와, 좋다, 좋아. 예, 이럴 때는 정말 이 보고 막 구독, 좋아요 막 바로 빵빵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예. 야, 이 비 안 맞게 다 이리가 숨어 있었습니다. 자, 일단 또 요쪽에 거 요거 채취하고 요 주위에 또 한 번 더 찾아보겠습니다. 이야, 이 보십시오. 정말 good입니다, good. 자, 잠깐만 있어봐라. 자, good. 자, 또 이것도 한번 채취해 보겠습니다. 우와, 우와. 아. 자, 두 개. 자, 또 세 개. 자, 여기도 하나 숨어 있습니다. 네 개. 여기 네 개에. 자, 여기 네 개 일단 두고, 또 여기 상태 좋은 거. 아, 예. 자, 이렇게 5개 좋습니다. 자, 또 요 주위에 한번 훑어보고 또 이동해 보겠습니다. 자, 하산하려고 또 산 정상 쪽으로 올라가는 도중에, 오, 아따 좋다 좋아. 이거 또, 야, 이건 방향이 동쪽을 보고 있는데,
아, 길 옆인데, 이,
그렇게 사람 다니는 길인데 요렇게 나와 있습니다. 예. 자, 좋다. 아따 좋다. 굿입니다. 자, 또 막 어이구 산을 걸어오는데 이 갓버섯 사이즈 한번 보십시오. 와, 갓버섯이 뭐, 와, 이 제 뽐으로 요 한 뽐이 넘습니다. 와, 야, 대도 실하고, 와, 좋다. 제가 또 갓버섯을 참 좋아하는 버섯입니다. 예. 와, 다 정말 정말 사이즈 좋습니다. 아, 또 지금, 예, 비가 오니까 지금 막 카메라도 말로 잘 안 떴습니다. 이 한번 보십시오. 제 뽐으로 해도 이 한 뽐 넘습니다. 상태는 뭐 상당히 very good입니다. 이 한번 따보겠습니다. 와, 우와, 와, 이 한번 보십시오. 와, 이고, 이고, 이고. 자, 그 위에 또 요렇게 갓버섯이 또 하나 더 올라오고 있습니다. 야, 이 오늘 볶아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예. 두 개. 그리고 요것도 이제 살 올라오는 갓버섯 같은데, 예. 자, 요까지 세 개. 와, 딱 크다 커. 자, 요렇게 또 챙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하산 중에 또 이 밀버섯이 또 이렇게 예쁘게 나 있습니다. 이 몇 개 또 가져가서 다른 잡버섯하고 능이하고 넣어서 요 그거 한번 해 먹어 보겠습니다. 버섯, 예, 전골 한번 해 먹어 보겠습니다. 예. 아따 좋다.
예, 아이고, 이제 산행을 끝내고 이제 하산 중입니다. 예, 가는 길이 미끄러워 가지고 이 보십시오. 뭐 내려오면서 이리 넘어지고 저리 넘어지고 하면서 그래도 웃어서면서 이리 내려가고 있습니다. 오늘 생각도 못한 그 능이를 그래도 몇 개씩 땄기 때문에, 예, 이렇게 뭐 기분 좋게 하산하고 있습니다. 예, 오늘도 뭐 운동은 정말 열심히 한 것 같습니다. 예, 내려오다가 또 저는 요 밀버섯이 있어서 또 몇 개 채취하고, 지금 가는데 또 좀 보이기는 보이는데, 예, 이 버섯 전골 한번 해먹게 요 몇 개 더 채취해 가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오늘도 혹시, 예, 산행 영상이, 예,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거나 재미가 있었으면은, 예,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